자, 두 번째 경기 시작했죠. 첫 판은 자, 파랑팀 쪽 이겼죠. 제드 장인하고 라간 형님 쪽이 이겼고, 깔끔하게 전판이랑 비슷한 템트리로 시작하는 것 같아요.
마이크 두 개 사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 마이크 두 개를 저희가 사면은 믹서가 있어야 되는데 믹서가 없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서 그래요.
애니가 템트리 바꿨네요.
<clears throat> 서리를 아마 가는 것 같아요.
서리 여왕 같죠?
갱킹에서 아마 니달리가 아무래도 CC가 없다 보니까 갱킹에서 좀 취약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점을 그 애니가 조금 더 보충을 하려고 템트리를 저렇게 수정한 것 같죠.
맞아요.
전판 전경기 같은 경우에는 bottom ganking에서 앨리스가 선취점을 획득해내면서 스노우볼을 굴려서 윗라인까지 서서히 잡아먹는 형식으로 시야를 잡아주고 그런 식으로 운영 스노우볼을 정말 잘 굴렸는데 이 판도 그런 경기 양상이 나올지 정말 기대되고 있고.
눈치챘죠, 이거? 알고 있죠. 이렐리아 집 가죠. 깔끔하게 이제 적팀 인베 들어와서. 왜?
예, 아니요.
왜?
계속 깔끔한 것 같아서.
깔끔합니다.
예.
아주 게임이.
많이 깔끔한.
전판에 가다 20분 칼이었나요?
결벽증이신 것 같은데?
네.
예.
<laughs> 그렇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인베 가서 시야를 먹어놓고 바로 그냥 두꺼비 다시 시작하는 것 같죠.
Bottom 시야가 아니고 상대 정글 쪽 시야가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첫 시야 지금 다 먹어놨고, 니달리가 아무래도 앨리스 동선을 빠르게 체크하고 카운터 정글을 아마 가는 게 아닌가. 전판 같은 경우에는 앨리스를 초반에 조금 풀어주면서 커즈의 장기가 카운터 정글이거든요, 니달리로.
아, 정말요?
니달리 자체가 카운터 정글에 좀 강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근데 앨리스 상대로 전 경기는 안 갔는데 이번 경기는 상대 시야랑 동선을 체크하고 블루 쪽에서 카운터 정글로
알리랑 같이 가요, 지금. 알리랑 같이 가죠, 이거?
그렇죠. 카운터 정글 바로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쇼부를 봐서 앨리스를 좀 망하게 만드는 그런 그림으로 생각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말씀드린과 동시에 조금 변수를 만들죠.
미드 2렙 갱을?
이러면 제드 플래시 빠져야 되고 안 죽죠, 이거는. 예.
아, 이거는 좀 안 좋네요.
서로 플래시 교환이고, 근데 이것도 전혀 의미가 없는 갱킹이 아닌 게 첫 웨이브에서 바로 이렇게 도란방패의 one potion이거든요. 라인 유지가 상당히 힘들어요. 포션이 하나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애니한테 지속적으로 딜 교환을 당하게 되고 압박을 받게 되면은 전판 같은 미드 양상은 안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많이 힘들어질 것 같고,
근데 bottom이 좀 안 좋아요. 왜냐면 bottom이 이게 알리스타가 플래시가 없는 상황이면 솔직히 갱도 잘 당하는데 알리스타 점화하고 플래시가 다 빠져버렸어요.
라인을
이러면 안 그래도 라인전이 초반에 약한데 bottom 라인전이 완전 힘들어지거든요. 여기서 쓰레쉬하고 칼리스타가 라인을 밀어놓고 이제 당겨와가지고 당겨오면서 이제 계속 그 갱을 유도하면 알리스타는 갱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앨리스가 top 쪽으로 정글 돌고 있긴 한데 이제 라인을 밀어놓고 당겨질 때 아마 앨리스가 bottom을 와가지고 쓰레쉬랑 같이 랜턴 갱 그런 갱을 보여주겠죠. 알리스타 플래시하고 다 빠졌다고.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좋은 양상으로 갈 수도 있고, 알리스타 같은 경우에 받아치는 모습에서도 좀 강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라인을 당겨서 파밍하면서 스펠 돌아올 때까지 좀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 타이밍을 이용해서 애니가 로밍을 그래도 많이 와주겠죠. 미드 쪽으로 초반에 이득을 봐줬으니까. top 라인전 양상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부패 물약이 서로 다 빠졌네요. 지금 초반부터 좀 딜교환을 매섭게 한 것 같습니다.
림보가 아까부터 초반에 라인전을 잘하고 있어요. 초반에는 계속 압박하는 모습, 아까도 CS 이기고 있었거든요. 압박하는 모습 보여줬고, 지금부터 이제 쓰레쉬하고 칼리스타는 라인을 완전히 당길 거예요.
WQ는 한번 실패를 했고,
라인을 당길 거예요, 무조건. 당기고 이제 앨리스는 블루 먹고 이제 bottom 쪽으로 정글 동선을 돌면은 알리스타가 약간 위험하죠. 이제 라인을 당겨주고 있는 모습이고, top 라인전이 조금 라인 당기고 힘들다 보니까 top 쪽으로 봐줄 수도 있겠네요, 아마도.
미드가 알리스타가 초반에 이득을 봐줬는데 딜교환을 또 지고 있고 체력 보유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아요, 현황이.
도란 방패랑 포션으로 체력 다 채웠어요.
이런 식으로 봐주면은 알리스타랑 니달리가 초반에 미드에 힘을 실어줬더니 정말 무의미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왜냐면 애니 같은 경우에 그 서리여왕 주문도둑의 검을 먼저 가면서 util적인 부분을 보완을 했는데 이게 약간 독이 된 것 같아요.
이거 위험해요.
차라리 도란의 반지를 가서 조금 라인전에 힘을 더 실었다면 좋지 않았을까 싶네요.
애니랑 제드 라인전은 아무래도 제드가 많이 이렇게 들어가면 니달리가 와줬죠. 알리스타,
여기서 딜교환 좋았고 창 맞나요? 아, 창 안 맞았어요. 창 맞았으면은 킬 한번 노려볼 수도 있던 상황이었는데,
앨리스도 왔어요. 앨리스도 왔는데 지금 애니가 먼저 와요. 애니가 먼저 와요. 이거 들어가면 위험해요, 파랑팀. 이거? 앨리스 위험해요.
여기서 일단 4대3 싸움인데 타워를 하나 끼고 싸우고 있기 때문에 잘 받아치면 돼요.
이거 위험해요. 파랑팀, 블루팀 위험해요.
잘 받아치면. 여기서 레드팀 킬 포인트 하나도 기록 못하면 큰일 납니다. 여기서 제드가 이득을 너무 크게 봐요.
와!
이러면 안 되죠.
너무 들어갔어요. 지금 제드 오죠, 제드 오죠.
너무 무리했어요.
이거 제드 오고 있어요. 풀피 제드거든요. 5렙 제드. 이거 진짜 레드팀 잘 살아가는 게 중요한데, 애니도 죽었어요.
아, 이거는 전판과 비슷한 양상으로 초반부터 또 터지죠. bottom mid에서 이제 라인 압박을 너무 거세게 받고 상대편 스펠이 빠진 걸 확인을 하고 4인 갱킹으로 뭔가 이득을 만들어내려고 했던 모습인데 아무래도 너무 손해가 많은 거예요. 성공을 해도 손해가 많은 로밍이었거든요. 방 같은 경우에는 제드를 너무 프리 파밍을 하고 시켜주고 있었는데 그 상황에
아, 앨리스 너무 잘해요. 게임 이러면 진짜 힘들어지죠.
이런 식으로 또 bottom에서 차이 벌려지고 쓰레쉬가 행동 제약이 풀리면서 top이나 미드 쪽으로 로밍 또 활발하게 다니고 솔로 킬 따이나요?
와, 이거? 딱콩, 플래시 딱콩?
아,
오, 위험하죠. 와, 이렐리아 직관이에요. 역시 스턴이 귤로 무용지물이 되다 보니까 림보가 많이 힘들죠. 와,
이런 식으로 또 시야 장악 당하게 되면은 전판과 같은 경기 양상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레드팀은 뭐라도 뭉쳐서 약간 이득을 많이 봐야 돼요. 지금 이런 건 괜찮죠. 적정글 시야 먹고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이거 앨리스한테 위험해요.
앨리스는 집을 안 갔다 왔나요? 신발을 먼저 갔죠. 아, 이래서 카정을 온 거네요. 앨리스는 신발을 가서 갱에 약간 더 중점을 뒀고 기동력을 빨리 올려주면서, 니달리는 빨간 강타를 가가지고 이제 적정글이랑 싸웠을 때 교전 상황에서 센 모습을 보여주려고 한 것 같아요.
경기 양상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일단은 미드에서 차이가 약간 초반부터 전경기부터 너무 좀 벌어지는 게 아닌가. 이번 판은 특히 미드에 힘을 실어줬거든요. 분명히 1레벨부터 상대 스펠 빼주면서 힘을 실어줬는데 이 오더가 갑자기 나온 오더가 아니고 경기 시작부터 나온 오더였으면 이제 애니가 아이템을 중도도경 말고 도란의 반지 가주면서 라인전에서만 좀 힘을 써줬으면 됐어요. 그랬으면 충분히 제 역할을 하는 건데 무리한 로밍을 선택을 했다가 지금 bottom부터 점점 터지는 거죠.
맞죠. 이게 처음에는 약간 카정 가려고 했는데 제드가 너무 푸시하다 보니까 얘를 잡자라고 했는데 플래시 스펠을 뺐는데 제드가 도란방벽으로 체력 다 채워버리고 약간 라인 별로 이득 본 게 없어져 버리니까 bottom도 힘들고 미드도 힘들고 같이 힘들어지죠. 근데 알리 스펠은 안 죽고, 이렇게 한 번 죽고 잘 돌았네요. 그래도 갱 안 와서 갱을 안 당해서.
Bottom 레벨 차이 점점 나고 있고, 여기서 앨리스 랜턴 주겠죠?
이거 앨리스 뒤로 왔죠. 앨리스 뒤로 왔어요. 앨리스. 와.
랜턴 갱킹은 아니고 알리스타 잘 빠져나갔어요. 근데 뽑아찍기. 예, 킬 기록해냅니다.
와. 이게 갱플 궁이 있다 보니까 알리스타 걸어서 이제 갱플 궁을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정말 좋은 모습이고, 미드 라인에서는 똑같이 압박을 당하고 있고, 니달리가 커버를 오고 있긴 오고 있는데
이거 다이브 가죠, 바로? 역시? 3명이기 때문에 이거 당해요. 3명이 당할 수밖에 없어요. 와.
전판과 똑같은 경기 양상이에요. 니달리가 아무래도 CC 위주의 갱킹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타워 다이브로 들어오는, 보통 타워 dive ganking을 올 때는 받아칠 때 hard CC가 무조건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mid solo kill 나왔어요.
와.
이러면은 그냥 균형이 아예 무너지는 거죠. 여기서 제드가 백업 가려고 하다가 미드 라인으로 다시 돌아와서 레벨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제드 같은 경우에는 거의 7레벨 중간이고 애니 같은 경우에 6레벨 중간, 정확히 1레벨 차이가 나는데, 여기서 제드가 간을 보다가 미드로 올라와서 한 웨이브 클리어하고 궁극기로 바로 들어가는 모습 아마 보여주겠죠.
딱 1렙 차이 나네요. EQ 이거 표창까지 맞추면서
여기서 W 타고 궁극기 쓰겠죠.
궁, 점화의 E 플래시 평하면서 나오겠죠.
그렇죠. 여기서 표창까지 다 맞췄어요.
와,
율청고 최현우 선수의 컨트롤 돋보이는 모습이고,
정말 깔끔하네요. 제드 장인.
그렇죠.
이거 커즈? 이건 잡겠네요. 플래시가 없다 보니까. 잡아야 돼요. 무조건 잡아야 돼요.
W로 한 턴 피해주고 백업 올 친구들 없죠.
네, 잡아야 돼요.
백업 올 아군 팀원들 없는데 밑에 쪽에서 오고 있어요. 여기서 창 맞고 죽는 모습.
깔끔하게. 이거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래도 커즈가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건 정글 레벨 차이는 무조건 이기고 있어요. CS 자체가 40개예요.
그렇죠.
계속 CS 차이 내면서.
근데 그거라도 이겨야 돼요.
근데 네, 지금은
라이너들이 계속 죽어서 그거 백업으로 약간 성장하는 느낌이다 보니까 이거라도 이겨야 되는데, 가장 문제가 그거예요.
네,
지금 상대방 같은 경우에 엘리스가 다이브 갱킹에 엄청 좋은 정글러거든요.
근데 니달리는 다이브 역갱 봐주기 좋은데
그렇죠. 다이브를 받아치기는 조금, 아니, 다이브를 받아치기는 조금 힘든 정글러죠. 왜냐하면 다이브를 받아칠 때는 hard CC기로 타워 어그로를 맞는, 예, 타워 어그로를 맞는 챔피언의 hard CC를 걸어서 타워 딜로 최대한 수적 우위를 점하는 그런 식의 받아치기를 해야 되는데, 니달리는 CC가 전혀 없기 때문에 받아치기는 힘든데 그걸 잘 노려서 엘리스가 계속된 다이브 갱킹으로 이득을 보고 있어요.
CC기. 아, 맞죠. 이거? 아, 이거 주위에 아무도 없죠. 지금 알리스타인가요? 알리스타가 계속 로밍 가네요.
3인갱 또 들어가는데 여기서 살아갈 것 같죠 아마.
지금 유일한, 와, 잘 뺐어요.
예, 눈치 빨랐어요. 핑 와드 박혀져 있었고 여기서 스턴 균형 일격, 아 예.
동선 낭비가 너무 심해. 이렇게 top에 이렇게 3명이 와버리면 bottom에 3인갱을 하거든요.
Bottom에서
이걸 안 당해줘야 돼요.
쓰레쉬가 또 랜턴 주고 돌아와서 봉댕이 무조건 죽어야죠. 살 수가 없어요. 거의 포기한 모습이죠 그냥.
지금 이 팀 멘탈 나갔어요. 이 멘탈 잡아야 돼요, 이거.
레드팀 멘탈이 거의 다 터졌죠 지금.
엘리스가 6kill 만들어냈죠. 1kill 0death 5거시.
니달리와 엘리스 둘 다 현재 정글 추세에서 고평가받고 있는 정글러인데 둘 다 충분히 장단점이 있어요. 엘리스의 장점은 갱킹이 니달리보다, 여기서도 다이브 당하나요? 이거라도 만들어내야죠. 만들어내야 돼요. 아, 여기서 하나 주고 교환한 거면은 큰 이득은 아닌데, 그렇죠.
아, 죽었어요. 손해죠. 용까지 챙겨가니까 저 팀은 손해죠.
그래도 커즈가 일단 뭔가를 해냈어요. 일단 커즈가 뭔가를 해냈고,
예. 커즈가 자기가 이렇다 했거든요. 듀오 할 때도 그랬는데 약간 수비적인 정글러다, 약간 공격적인 정글러가 아니다. 파밍하면 성장해가지고 역갱치고 그런 정글러라고 했는데
그렇죠. 너무 상성이 안 좋아요 지금.
너무 엘리스가 공격적이고 초반에 갱을 잘 하다 보니까 말리죠. 팀이 안 죽어주면은 솔직히 팀이 갱을 안 당하고 안 죽어주기 시작하면은 자기가 잘 커가지고 캐리가 되는데 정글보다 잘 크니까. 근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힘들죠.
지금 블루팀에서 엄청 갱킹 동선이나 이런 부분에서 생각을 많이 하고 호흡이 좋다라고 느껴지는 게, 여기서 또 죽나요 봉댕이? 아, 이건 살아나가죠.
좀 무리였죠.
예, 엄청 엄청 호흡이 좋다고 느껴지는 게 엘리스가, 아, 여기서 애니 또 갱플랭크 궁으로 연계한 또 다이브 갱킹 또 들어가요.
위치 맞춰야 되죠. 저렇게 갱플궁에
계속 다이브해요 그냥.
플래시가 아까 빠졌다고 체크를 하다 보니까 쟤들은 W로 생존기가 있으면 들어갈 수 있는데, 와,
아, 선고 맞았어요.
너무 잘하는데 쓰레쉬?
깔끔하게 죽는 모습이고, 엘리스가 첫 갱킹 동선이 보통 항상 거의 bottom이에요.
와,
일단 쓰레쉬를 먼저 풀어줘요.
맞아요.
쓰레쉬를 먼저 풀어주고, 그렇죠.
같이 쓰레쉬랑 같이 움직여.
여기서 알리스타 4렙이라서 죽죠.
와,
이거 금방 죽죠.
니달리가 좀 단단해요.
알리스타 마무리했고 이렐리아가 텔레포트 타고 율청고 최현우 여기서 뭔가 한 건 보여주나요?
이거 잡아야 돼요. 이건 무조건 잡아야 돼요.
율청고 최현우, 아, 여기서 죽는 모습.
궁 없어서 죽어요. 아, 콤보 좋죠.
커즈가 잘, 그래도 그렇죠.
이렐리아가 잘 왔네요.
림브랑 커즈가 지금 성장을 잘 했어요. 방금 걸로 어느 정도는 받아친 모습이고, 앨리스가 항상 bottom 위주로 풀어주고 쓰레쉬, 발이 풀린 쓰레쉬가 자기 마음대로 전라인 휘저으면서 로밍을 다녀주고 시야 장악을 전부 다 해주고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니까 라이너들은 소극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애니건 이렐리아건.
맞죠.
그러면서 점점 압박을 당하는 거고 1차 타워 점점 밀리고 용 나가고 이런 식으로 스노우볼 굴려지면서 게임 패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렐리아가 전판에는 bottom이 터지고 이제 bottom 쓰레쉬 로밍에 멘탈이 나갔는데, 그렇게 올라오기 전에 내가 내려가서 로밍을 먼저 해버리자 이런 느낌으로 텔로 먼저 왔죠.
그렇죠.
깔끔하게.
컷!
지금 해야 될 거는 지금 이렐리아 잘 컸어요. 이렐리아 위주로 잘 풀어가야 돼요. mid 정글, top 정글 위주로 풀어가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bottom에서는 이득 보기 힘들거든요. 왜냐면 지금 루시안이 0kill 3death고 알리스타 0kill 4death예요. 이렇게 bottom 차이, 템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bottom 쪽에서는 싸움을 해봤자 동수의 싸움에서는 이기기 힘들어요. top 쪽이 일단 이렐리아가 2kill을 먹었고 니달리가 잘 큰 상황이기 때문에 top 쪽에서 일단 싸움이 일어나면 그래도 이길 확률이 좀 있거든요.
여기서 창 맞아줬고 점점 점점 이득 보고 있어요.
정글 위주로 풀어야 돼요. 지금 앨리스 위주로.
커즈가 지금 점점 하나씩 만들어내고 있는 칼리스타 궁으로 살려내는 모습이고,
와! 잡아야 돼요. 이거 둘 다 잡아야 돼요. 둘 다 잡아야 돼요. 둘 다 잡아야 돼요. 이거 둘 다 죽죠? 잘하면 둘 다 죽죠? 갱플 텔 없나요?
여기서 창 또 맞아주고, 이쪽 지금 시청자분들 오해하실까 말하는 건데 이쪽이 반대 진영입니다.
갱플 텔 없죠. 와.
예, 반대 진영이고 못 살죠 이거는.
네. 할 수가 없죠.
예, 저도 순간 이쪽이 블루팀 타워인 줄 알았는데 예, 레드팀 타워예요. 어차피 둘 다 이제 예, 잡히는 그림이고,
아, 깔끔하네요. 그래도 게임이 완전 뒤집힌 줄 알았는데 글로벌 골드 차이 이제 1500밖에 안 나고 그래도 많이 따라왔죠?
방금 같은 경우에 갱킹 엄청 좋았어요. 4명이서 한 몸이 돼서 갱킹 가주는 모습 엄청 좋았고,
와, 그래도 커즈는 갱킹에서 좀 그거 힘든 점을 보여줬는데 지금 또 이제 수비적인 모습 역갱 치거나 약간 같이 당기는 플레이로 정글 렙차는 항상 2렙 나네요. Top에서 이렐리아야!
여기서 이런 거 좋아요. 림브 솔로 kill 러브샷이긴 한데 이런 거 좋아요.
아, 근데 죽었네요. 라인이 이득이죠. 라인이 이득이에요.
다이브를 해서 어쨌든 솔로 킬을 다 냈기 때문에 경험치 이득과 라인 CS 이득이 있거든요. 충분한 이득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팀한테 희망을 주는 거죠.
와, 라인 좋네요.
이거는 예, 엄청 좋은 플레이였죠. 팀원의 사기를 높여줄 수 있는 엄청 좋은 플레이였고, 미드가 지금 가장 문제예요. 율청고 최현우 지금 9렙 경험치 끝이거든요. 반면에 이제는 9렙 초반이에요. 레벨 차이 이렇게 서서히 2렙 차이 벌려나가면서 제드 11렙 궁극기. 아, 여기서 궁극기 쓰고 스턴 빠진 타이밍에 와, 이러면 죽어야죠.
아, 스턴이 저렇게 쉽게 빠져버리니까 그냥 바로 다이브 치네요.
율청고 최현우 와, 다이브 킬각 너무 잘 보네요. 지금 애니 계속 괴롭혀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애니가 아무리 수비적인 템을 가고 선 존야를 간다고 해도 기본적인 골드 차이가 계속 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이브를 계속 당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돼버리면 나중에 쟤들을 1대1 스플릿으로 막을 사람이 없어요. 이거?
이게 그리고 커즈 선수가 전판과는 약간 다른 양상으로 전판에 룬글레이브를 선택했는데 잿불거인을 먼저 가는 모습으로
트포를 가나요?
팀에서 약간 수비적으로
템트리 트포 가는 건가요? 광해검 이거,
아무래도 다음 아이템을 봐야겠죠. 탐식의 망치가 나오면은 3일체를 갈 확률이 지금 높아 보이는데 아무래도 그렇죠.
어? 저는 니달리 정글 트포를 처음 보는데요, 아마?
변수 이런 식으로 변수 두는 것도 나쁘진 않죠. 아무래도 제드를 상대할 챔피언이 이렐리아랑 애니가 봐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거 땄죠.
그렇죠.
봐줄 사람이 없죠?
승부의 강타 창, 아!
이거 와, 아.
깔끔해요, 역시.
정말 깔끔했어요. 커즈 캐리 그림 나옵니다, 지금.
초반에 손이 안 풀렸던 건가요? 손이 안 풀렸죠, 이거?
그렇죠. 항상 말씀드렸던 대로 앨리스는 초반 갱킹력이 센 정글러고 니달리는 아이템이 어느 정도 나오고 레벨의 우위를 보면서 성장을 해가면서 이득을 점점 보는 그런 정글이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부터 top을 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 차이가 계속 벌어지고 정글도 똑같이 지금 앨리스 9레벨인데 니달리 11레벨이에요. 미드에서 나는 레벨 차이 정글이 정확하게 다 메꿔주고 있거든요. 이러면은 나중에는 잘 큰 미드 라이너급의 딜을 커즈 선수가 보여줄 수도 있죠.
지금부터는 이제 top 쪽에 시야를 먹으면 top 쪽 정글 시야를 먹으면서 이제 이렐리아도 라인전이 유리하고 니달리도 잘 컸기 때문에 같이 들어와서 시야를 먹으면서 앨리스 동선을 봐야 돼요. top 쪽에 안 보이면 무조건 정글 bottom 쪽인 거니까 이거 앨리스 원콤 만나면 위험할 수도 있죠.
커즈, 예, 이쪽으로 넘어가고 잘했어요.
아, 깔끔하게.
근데 쓰레쉬 지금 쫓아오고 있고 사형선고 맞으면 안 되는데 궁극기 맞았죠.
아, 이거 죽어요.
이거 커즈는 죽었고 알리스타 죽으면 안 돼요.
이러면 위험해요. 이렇게 주면 위험해요.
애니 여기서
와, 그랩! 예측 그랩인가요? 플레이 썼는데 당했죠. 다시 볼까요?
예.
그래도 깔끔하게 넘어왔는데 제드가 이제 따라오면서 궁 써서 이제 생존기가 없다 보니까 원콤에 죽어버리고, 여기서 알리사 플래시 탈 걸 예측을 해서 그랩을 했죠.
그냥 방향이 일단 똑같긴 했는데 일단 잘 끌었네요.
네, 아니 근데 이거는 그거예요.
일단 예.
예측한 게 맞는 게, 왜냐면 사형 선고를 안 써도 잡는 거거든요. 썼다는 건 예측을 한 거예요. 왜냐면 알리사 생존기가 없기 때문에 그냥 때로 잡는 건데 사형 선고를 굳이 쓸 필요가 없는데 예측 그랩을 한 거예요, 이건.
그렇죠. 예, 예. 아, 여기서 또 깔끔하게 고치 맞춰주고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와, 근데 아, 진짜 너무 여기서 큰데요, 이것도.
여기서 블루팀 같은 경우에 지금 천천히 이득을 보고 있는데 원딜하고 미드가 많이 컸어요. 아무래도 블루팀에서 선택할 수 있는 건 두 가지 방법이죠. 이런 식으로 무난하게 성장하게 되면 5대5 한타를 해도 되고, 근데 자기 팀의 AD 비중이 높다 보니까 한타를 했을 때 림브가 지금 성장을 잘했거든요. 그리고 커즈도 상대가 AD 비중이 높으니까 탱템을 어느 정도 둘러주면서 상대 딜을 버티면서 DPS를 높이자라는 선택에 지금 제뿔거인의 3위일체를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저는 처음 봐요. 제 불거인 3일 팀트리.
그렇죠. 이 판단대로라면은 한타를 했을 때 5대5 한타를 했을 때 레드팀도 충분히 블루팀에 안 밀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블루팀에서는 제드의 스플릿 푸시를 또 기대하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1-3-1 구도로 가면서 운영을 해줘야 되는데 후반 구도에서 그게 또 어떻게 될지, 잘라먹기는 레드팀이 훨씬 좋거든요.
와, 안마 세네요. 이것도 위험해요. 이거 쓰레쉬 오고 있긴 한데 알리사 뒤 빠지고 있죠?
여기서 에프람
이거 앨리스까지 와요. 이거 위험해요. 앨리스 오면은 위험해요. 니달리 top이거든요. 살려야 되거든요.
벙댕이 여기서 죽죠.
너무 앞으로 가요. 지금 bottom 듀오가 너무 멘탈이 나갔어요, 지금.
지금 정말
이게 니달리가 top 쪽일 때는 정글이 없으니까 좀 bottom 쪽에서 사려줘야 되거든요. 라인 당기면서. 너무 앞으로 갔어요. 이거 근데 라간도 애니하고 이렇게 니달리가 3인 3명에서 dive top 쪽으로 힘을 실어주려고 하는데 잘 빼고 안 죽죠. 이러면 동선 낭비만 되는 거고 bottom에서 타워를 밀면서 이득을 보게 되죠. 이렇게 차이 계속 나게 되면 안 되는데 좀 더 집중을 해가지고 안 죽는 플레이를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이거 블루도 스틸 당했죠? 갱플 궁극기에? 이것도 위험하죠? 아, 이거 애니 존냐 있나요? 존냐 없어서 원콤 나죠 이거.
아, 끝까지 집중해서 표창 명중률에 집중하는 모습.
아, 원콤 나면서 이거 쪼아 들어가나요? 아, 이건 안되죠. 알리스타 오고 있죠.
지금 bottom과 mid가 063, 051, 065거든요. 지금 유일한 희망이 top 정글이에요. 그럼 top 정글이 잘 컸다는 건 top 정글 쪽에서 싸움을 유도하면서 상대가 다이브를 치면서 무리하는 걸 받아쳐줘야 돼요.
맞죠?
애니가 백업을 가주면서 그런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3명이서 다이브 치는 거 알리스타는 보고 있어요. 지금 올 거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그렇죠.
근데 빠지네요. 무리 안 하고. 무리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파랑팀 입장에서 이기고 있기 때문에 무리해서 적팀에게 던져주는 플레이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거
여기서 술통 깨는 거 피해주고, 아, 니달리 창이 맞았더라면 조금 다른 전투 양상이 될 수도 있었을 건데, 여기서 우월한 leveling 지금 커즈가 안 죽어요.
아, 이거 이제 mana가 없어요 이거. 이거?
커즈가 잘 제뿔거인을 먼저 갔기 때문에 여기서 트리플 킬 만들어내면 좋은데 지금 제드 뒤에서 오고 있거든요.
이거 잘 잡았죠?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빼야 돼요.
아, 이거 애니가 멀어서 빼야 돼요.
여기서 빼야 돼요. 여기서 빼야 돼요.
아, 이거 죽어요.
에프람만 죽어야 돼요. 최소한 에프람만 죽어야 돼요. 에프람 이거 밀치고 그냥 희생하는 게 낫죠.
이거?
쭉 빼야죠.
아, 이거 1회까지 죽을 수도 있어요. 궁이에요, 궁이에요.
제드 궁극기 있는데 여기서 림브가 균형의 일격으로, 아, 좋은 플레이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
원콤이죠. 죽어요. 창 맞췄어요. 들어가나요? 아, 이거 애니까지 죽어요.
아, 애니가 딜이 안 나와요. 애니가 딜이 없어요. 그냥 성장을 너무 못했고 지금 아이템 보유 현황 자체가 너무 다이소식이에요.
너무 잘했어요, 근데.
서리여왕의 지배에 존냐 하이템에, 그리고 신발도 쿨감신이거든요.
아,
아무래도 스턴 쿨을 조금 더 많이 돌리려고 쿨감 신발을 간 것 같은데 딜이 없는 수준이죠 그냥.
다 장인 대전이다 보니까 장인들도 카운터 상성, 캐릭 상성이 있거든요. 판다마왕님이 저번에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제드가 약간 라인전이 힘든 캐릭이라 그런지 이번 판에는, 이번 경기에는 좀 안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네요.
너무 그렇죠. 너무 너무 힘들어하고 있죠 지금 애니. 여기서
근데 이분이 못하는 거 아니거든요. 애니 장인이고, 와, bottom이 멘탈 나갔어요. bottom mid가 너무 멘탈 나갔어요 그냥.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요.
지금 에프람 팀 오늘 경기 2대 0으로 패배하게 되면은 4강 진출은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요.
아,
오늘 경기 그래서 이제 아까 뭐 카톡 방에서 약간 팀 카톡 방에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다들 으쌰으쌰하는 분위기였는데 분명히 오늘 진짜 우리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인생 걸자 이런 식으로 으쌰으쌰 했는데, 아, 정말 안타깝네요. 이런 식으로 일방적인 경기력 나오게 되면 아무래도 팀원들 전부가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죠.
니달리가 AD 가서 그런지 창 데미지가 그렇게 안 나오긴 하네요. 평타딜로 하는 것 같아요.
단단하네요, 니달리가 많이. 아, 지금 같은 경우는 라인을 당겨서 갱플랭크 궁 이니시를 하면 되게 위험한데, 그래도 니달리하고 이렐리아가 잘 컸기 때문에 한 번 던지면 어떻게 될지 몰라. 지금 글로벌 골드 차이 만 차이 나죠? 와, 애니 그 3인궁? 3인궁은 좋았어요. 이거 제드 순삭해야 돼요.
제드는 죽었죠? 예, 제드는 죽었고 받아치는 거 좋았죠?
잘 큰 제드 죽였으니까 죽여야 돼요, 이거.
에프람 좋았어요. 여기서 커즈.
이거 바론? 바론 나왔어요, 지금. 여기서 바론까지 가져가면 게임 괜찮아요?
지금 여기서 바론 나갈 수도 있죠, 이거? 바론 나가죠. 앨리스 죽으면 바로 무조건 나가요, 이거는. 창 맞춰야죠? 아, 여기 플래시 썼는데 고치 맞아 죽어.
잡아야 돼요. 잡을 수 있어요.
추노 끝까지 해야 돼요. 추노 끝까지 해야 되고, bottom 억제기 타워 압박 당하고 있는데, 이거 잡아야 돼요.
잡고 바론까지 가야 돼요.
앨리스 잡고 바론 가야 돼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레드에 승부의 강타.
승부의 강타, 와, 승부의 강타. 이거 바론 가야죠? 티버 이용해서 안 가나요?
바론 가야 돼요. 이거 칼리스타가 억제기 미는데도 가야 돼요, 바로.
아니, 체력 보유 현황이 너무 안 좋고 원딜러가 없는데, 아, 일단 가긴 가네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근데 무리한 판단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거?
지금 쓰레쉬가 옆에서 끌적끌적만 해줘도
아, 이거 여기서 바론을 갔었어야 되는데, 아, 갱플 궁을 생각하고 뺐네요. 잘한 것 같아요. 갱플 궁이 들어왔으면 죽었을 것 같아요. 이거 이렐리아 추노하죠?
bottom 억제기 타워 체력 지금 상당히 안 좋은 상태고, 여기서 한타 일어나는데
와, 쟤 또 왔어요. 이거 다 죽었어, 쟤한테. 와,
제드한테 마무리 당하는 모습이죠. 아, 제드 triple kill. 13kill 3death. 제드가 몰락한 왕의 검과 요움의 유령검 갖추면서 신발을 또 수비적으로 헤르메스의 발걸음 가졌고, 다음 아이템이 아마 수은장식띠일 것 같거든요.
검기
상대방이 애니랑 이제 이렐리아 균형의 일격 CC 때문에 수은장식띠를 가면서 한타 때 조금 더 안정적인 일을 덜 넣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너무
맞죠? 시미터를 가겠죠? 와, 스턴도 빨리 풀려요, 역시.
딜이 제드 딜이, 제드가 이렐리아를 이렇게 녹인다는 거는 레드로 죽었죠. 아,
정말 근데 압도적인 실력 차이를 보여주네요, 파랑팀. 와, 근데 전 파랑팀 이렇게 셀 줄 몰랐거든요. 조합도 그렇고 약간 오레이디 느낌도 있고, 솔직히 림브팀이 진짜로 너무 많이 센 줄 알고 우승 후보인 줄 알았는데, 와, 림브팀을 2대0으로 타고 가면 기분 좋죠?
이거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실력 차이도 분명히 어느 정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벌어지는 거라고 할 수도 있는데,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이 매판 매판 다른 양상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 경기나 전경기나 페인이 전체적으로 지금 미드 라인에서, 그러니까 윗라인에서부터 약간 상성 차이, 팀 간의 상성 차이라고 해야 돼.
와, 맞죠?
팀 간의 상성 차이가 너무 커요. 왜냐면 블루팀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첫 경기 때 다른 팀을 상대로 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맞죠?
근데 지금 팀 간의 상성 차이가 너무 커요. 앨리스와 니달리 간의 상성 차이도 그렇고, 제드와 애니 간의 상성 차이도 그렇고,
맞아요. bottom 칼리랑 쓰레쉬랑 라인전 차이도 너무 커요.
그렇죠. 그렇죠. 그 상성 차이를 못 버티고 빠르게 초반부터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반면에 커즈 니달리 같은 경우에 초반부터 다른 라인이 터지는 걸 커버를 해줄 수가 없거든요, 니달리는.
아, 어?
여기서 4인 낚시 또,
아, 이러면 바론 가져가죠.
여기서 아무래도 알리스타까지 죽어주고 벙댕이는 놔주겠죠. 벙댕이 놔주고
바론 가져가면서 칼리스타기 때문에 바론 스틸이 안 돼요.
바론
칼리스타의, 아, 설에 나왔는데요?
아, 두 경기 서렌.
와, 림브팀이
정말 정경기도 그렇고 좋은 경기를 많이 보여주면서 엎치락 뒤치락 했는데 오늘 경기에서 초반부터 너무 라인이 빠르게 터져가면서 멘탈이 지금 너무 많이 나간 것 같아요. 지금 데스의 수도 그렇고 지금 멘탈이 너무 많이 나간 것 같죠.
맞죠.
아무래도.
bottom하고 미드가 멘탈 너무 나갔어요. 라인전에서부터.
그렇죠. 라인 전에서부터 상성 차이가 너무 컸고 그러니까 챔프 미드 라인전이나 bottom 라인전에서 1대1이나 2대2의 상성 차이만 났으면은 충분히 장인들이다 보니까 극복할 만한 방법이 있었을 거예요.
상성이다 보니까. 맞죠. 맞아요.
자기만의. 그래서 그런 약간 주문 도도의 검을 선템으로 가면서 극복을 하려고 했던 것인데, 가장 중요한 게 정글이 겹쳐지면서 2대2, 3대3 소규모 교전으로 가면서 니달리아 앨리스의 차이가 너무 컸어요.
맞아요.
초반 갱킹력이나 그런 부분에서 너무 컸기 때문에 그런 걸 못 버티고 자멸하는 모습이었죠. 너무 아쉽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림브팀 경기는 세 경기 다 한 거죠? 맞나요?
그렇죠. 림브 3경기에 1점. 아, A조 3팀 3경기 1점. 이러면은 탈락 확정이죠. 림브 팀은. 4강에서는
아,
림브를 못 볼 것 같고, A조 1팀 같은 경우에 이제 라간 갱플랭크 사스가찌, 아, 라간 사스가찌지 율청고 최현우 루멘 태훈님 팀이 두 경기 둘 다, 예, 2대, 아, 한 경기에 1대1 한 경기 하고 2대 0으로 한 경기 이가면 승점 4점으로 지금 조 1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1대1.